자, 지금 오늘이 며칠이죠? 2월 17일이고 지난주에 우리가 합격자 발표 나고 목요일 날 3명 왔었고 그 다음에 금요일 날 3명 왔었고 이제 오늘 한 주 지났네요. 오늘 목요일 제가 방금 전에 수업 마치고 이제 바로 아이고 숨차 두 분이 오셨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합격했다라고 많이 또 연락이 왔어요. 어마어마하게 합격했더라고요, 우리 수강자분들이. 그런데 오늘도 더 많이 오겠다고 했는데 이미 너무 많이 <laughs> 해서 제가 마음만 받고 다음 기회에 계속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합격자들을 연락 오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제가 동시에 소개를 할게요. 동시에. 아니야, 각각 해야 되나? 동시에? 오케이. 일단 우리 첫 번째 남자 선생님, 강창훈 선생님이야. 이제는 미치겠어요, 나는. 지금 드라마가 있거든요. 창훈이. <laughs> 12월에 제가 이번에 설명회, 올해 대비 설명회 할 때 요 앞에 앉아 있었었어요. 설명회 들으러 왔었어요. 목포에서. 그러면서 인강생이었다고, 작년에 하반기부터 들었다고 하면서 이제 내년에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설명회 때 와가지고 저랑 상담 잠깐 하고 저 이제 목포 내려가겠습니다. 목포에서 올라왔더라고요. 열심히 해라 라고 그랬는데 그 12월 달 언제였죠? 제가 설명회가 며칠이었어? 7일. 12월 17일 날 했어요. 그래서 뭘 공부하고 있을까요? 하고 내가 어휘 같은 거랑 이런 거 잘 챙기고 있어라. 개강날 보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인강 들어야 된다. 집이 목포라. 그래서 하반기는 올라오는데 전반기는 제가 집이 너무 멀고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인강 듣다가 오겠습니다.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카페 활동도 열심히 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갔어요. 31일 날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저 합격했어요. 근데 뭐지? 그렇게 된 거야. 그리고서 제가 이제 뭐냐 이거 웬일이냐. 정말 축하한다. 이러다가 해간 하다가 또 이번에 2차 때 합격했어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나도 몰라요. 얘기를 많이 하진 않았잖아요. 저랑 작년에 직강 다니면서 저랑 상담을 한 것도 아니었고, 올해 대비 본인이 이제 열심히 하려고 12월 17일 날 저를 얼굴 처음 본 게 다였기 때문에 저도 뭘 몰라요. 어떻게 공부를 했었고 뭘 전혀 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근데 오늘 어쨌든 목포에서 지금 아침에 일찍 올라와서 정말 짧게 공부했는데 어떻게 합격을 했었나. 그래서 저도 궁금해요. 무슨 공부 방법의 비법이 있나. 일단 두 번째, 내 질문은 내가 궁금한 건 창훈이한테 원래 잘했나? 원래 영어를 엄청 잘하던 네이티브였나? 그쵸? 3번은 인생의 운을 다 이번에 썼나? 이게 아니라면, 그렇잖아요? 특별한 공부 방법이 없거나 원래 영어를 잘하지 않았다면 이제 이 이후의 삶은 굉장히 우울해질 수 있는, 모든 인생의 운을 이번 시험에 다 갖다 썼나? 난 이게 개인적으로 궁금을 해요. 전혀 내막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왜냐하면 사실은 창훈이 말고도 이런 케이스가 사실은 제 주변에 많아요. 짧게 공부하고 얼마 안 했는데 합격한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합격 수기를 못하는 이유가 저한테 보면 자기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느냐. 더 자기보다 훨씬 열심히 하시고 오래 공부하신 분들이 많은데 자기가 할 얘기가 뭐 있어야 뭘 하는데, 그래서 제가 늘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제일 좋은 합격 수기는 합격 수기 할 게 없어야 된다. 그냥 오 하다가 합격하는 게 최고인데 그게 가장 힘든 거잖아요. 내가 뭘 공부, 뭘 계획을 했고 뭘 그게 아니라 오 하다 합격하는 게 최고의 합격인데, 근데 그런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은데 드러나질 않는 거지. 보통 보면은 보통 오래 공부하고 우리 현경이처럼 오래 공부하고, 올해는 아니지, 3년? 네, 뭐 거의 2년 반 공부했죠. 그런 분들이 이제 그래도 좀 나름 노하우가 많이, 공부 방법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합격 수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근데 제가 해보니 요런 게 좋으니 뺄 건 빼시고 좋은 것만 여러분들이 취하셔서 저처럼 고생하지 마시고 빨리 합격하세요라고 보통 합격 수기들을 해주시잖아요, 다들. 그쵸? 케이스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되게 좀 제가 보는 우리 이영경 선생님은 굉장히 임고생의 FM 스타일, 거의 걸어가는 길, 보통 임고생들이 걸어가는 길에 이번에 삼수의 경기를 합격했고요. 저랑은 제가 기억한 직강을 2년 다녔나? 네, 2년 동안 많은 저와 그 기억이 많아요. 그래서 아마 됐고, 또 우리 강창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특별한 케이스겠죠. 근데 나는 이게 특별한 게 아니라 이게 정상이라고 보는 거고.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있으니까 좀 대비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초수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 강창원 선생님의 말에 정말 귀를 좀 한번 기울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재수 이상의 분들은 우리 이현경 선생님 말에 오늘 같은 경우 둘 중에서 좀 더 그런 부분이 같이 아마 스터디했던 친구들이 있잖아. 지금 앞에 있는 작년에 같이 했던 친구들인데 혹시라도 말 못했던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좀 잘 추려서 여러분들이 건졌으면 좋겠고, 먼저 창훈이부터.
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번 전남 초수 합격자입니다. 먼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저를 합격까지 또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 또 그리고 또 많이 또 도움 방법 등으로 도와주신 또 유석 선생님께도 많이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를 자기소개를 할게요. 저는 이번 질문에 답해보자면 진짜 평범한 그냥 남학생이에요. 저는 서울권 소재 대학도 아니고 그냥 지방 국립대, 그러니까 거점 국립대 영어교육과 졸업했고, 뭐 해외 유학 경험 이런 건 없고, 그냥 영어 실력을 점수로 나타내자면은 뭐 그냥 토익은 뭐 950, 뭐 아무튼 근데 이런 건 대부분 영교과는 있으시니까, 그리고 뭐 토플도 뭐 120도 아니고 그냥 93, 뭐 이렇게 그냥 지극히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리고 또 저는 목포에서 그냥 혼자서 공공도서관 다니면서 저는 6월부터 제대로 공부를 시작해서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또 공부 시간은 하루에 14시간 정도였어요. 그래서 9시부터 밤 10시까지 공공도서관에서 하고, 그 전에는 아침에는 전날 배웠던 내용 1시간 복습, 그리고 밤에는 그날 배웠던 내용 다시 총 복습하고 하는 정도로 해서 14시간, 15시간 정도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6개월간은. 이제 근데 제가 이제 6개월을 공부한 배경이 있어요. 저는 임용을 공부하기 전인 2020년에 저는 해외로 인도로 1년간 단기 선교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제 3학년 끝나고 다녀왔고, 이제 4학년 복학하는 이제 2021년 작년 1월에 돌아왔는데, 저는 공부를 하려고 유석쌤 강의 이제 파워리딩 스킬스를 끊었어요. 그런데 해외에서 1년간 고생을 하다 보니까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두세 시간을 앉아있기도 힘들 정도로 몸이 많이 아팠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PRS도 끊어놨는데 그걸 하나를 소화를 못해서 1월부터 4월까지 수강 연장을 하면서 들을 정도로 공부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당분간 임용은 일단은 접자 하고 단어만 조금 외우면서 일단 4학년 1학기 때 학점을 몰아서 일단은 빨리 조기 졸업하는데 힘쓰고 여름 계절학기까지 해서 빨리 졸업해놓고 바로 6월 달에 임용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6개월 저는 합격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6개월을 하다 보니까 좋았던 점이, 저는 남들과는 뭔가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하기에는 이건 합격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만의 계속 효율적인 방법을 찾으려고 계속 고민을 했었고, 이것이 이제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는 정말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초수분들도 꼭 노력하면 합격할 수 있다랑, 또 어떻게 하면 합격에 필요한 공부의 최소양을 채울 수 있을 것인지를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유석쌤을 알게 된 계기는 저는 제 친구도 초수 합격생이었는데 일영은 유석쌤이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들어봤어요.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한 저는 1월부터 6월까지 커리는 듣고 이렇게 시험을 봤었는데 전 당연히 떨어질 줄 알고 여기 앉아서 저는 그날 상담 받으려고 그냥 왔었거든요. 저도 서울에 가야 될까? 그런데 상담도 받고 근데 어떻게 저는 가채점이 62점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저는 75점으로 1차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전남 컷이 74.6이었어요. 완전 컷으로 저도 모르게 붙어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2차 대비하고 있는데 유석쌤이 1차 그때 수강생 온 사람들 잘하고 있나 하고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너 1차 공부 잘하고 있냐 했는데 유석쌤 저 2차 합격했어요 하니까 유석쌤이 너 뭐하는 놈이냐? <laughs> 이거 초수 크레이지 놈이네 <laughs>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2차 할 때도 또 전화로 또 도움도 주시고 또 2차 합격했을 때 또 축하 전화 드리니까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인강생들분도 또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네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단기 합격 포인트, 그 다음에 과목별 공부 방법, 그리고 저만의 또 멘탈 관리법, 그리고 또 뭐 2차 준비 방법, 이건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단기 합격의 세 가지 포인트는 뭐였냐면 저는 첫 번째는 공부 방향에 대한 끝없는 고민이었어요. 저는 뭐 하나를 할 때도 남들보다 항상 효율이 2배여야 됐기에 6개월이니까 그래서 이게 맞을까 이게 맞을까 하면서 계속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해보고 또 평가해보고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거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공부 방법을 잡아가는데 한 세 가지 정도를 활용했어요. 첫 번째는 공부 방향의 큰 틀은 일단 유석쌤이 말씀해 주시는 걸로 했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시는 뭐 이건 이렇게 해라, 기출 분석은 이렇게 해라, 단어는 이렇게 해라 하는 팁들을 다 적어두고 그대로 하려고 했어요. 두 번째는 공부 스킬에 대한 책인데 이거는 사법시험을 9개월 만에 합격한 이윤규 변호사님의 나는 반드시 합격하는 공부를 한다 이런 주황색 책이 있어요. 그 책에 보면은 기출 분석하는 방법, 예습 복습하는 방법, 책 정리하는 방법 등 다양한 공부의 스킬이 있어서 저는 그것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 세 번째는 다른 합격 수기들을 저는 많이 읽어봤어요. 그래서 한 명의 수기들을 다 따르려고 하기보다는 아, 영어학은 이렇게 했으니까 잘 나오네, 일영은 이렇게 했네 해서 여러 가지를 취합해서 저만의 공부 방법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저는 시간이 없어서 모의고사를 거의 못 풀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출 분석을 처음부터 끝까지로 공부를 잡았어요. 그래서 공부를 처음부터 기출을 봐서 임용이 이런 거구나를 파악하고, 두 번째는 이게 중요했던 것 같은데 임용에서 요구하는 지식의 틀을 제가 정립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 임용에서는 이런 지식이 이렇게 나오네. 예를 들면은 연결론에서 metacognitive 뭐 strategy 뭐 이런 초인지 전략이란 게 아, 문제에서는 그냥 지문에 다 주어져 있구나. 그리고 임용에서는 그냥 이걸 답으로 다 쓰기만 하면 되네, 이런 거를 파악했으니까 아, 그러면 metacognitive stretch가 뭔지 그냥 달달달 외우기보다는 그냥 이거 이해만 하고 이거를 빨리 답으로 쓸 수 있는 능력만 기르면 되구나, 이걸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출을 통해서 지식을 어떻게 인풋하고 아웃풋할 것인지 이걸 형태를 정해놨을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다음 세 번째는 저는 일형문학에 많은 시간을 투자했어요. 거의 한 80%를 제가 투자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처음에 작년에 그 유석쌤 합격 정략 설명회를 이렇게 인강으로 들었는데 그때 해주신 말씀이 처음에 초수라도 기출을 한 2, 3개년치를 처음에 풀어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려웠지만 이렇게 풀어봤는데 풀어보니까 뭔가 이게 암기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지문에 답이 다 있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그냥 한 8분, 9분 안에 빨리 쓸 수 있느냐, 이거 싸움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식은 그냥 한 30%만 내가 이해만 하고 있으면 되구나. 그리고 나머지 70%는 그냥 빨리 임용 답에 맞게 키워드 빨리 써내서 하는 게 맞구나. 그래서 아웃풋 위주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게 맞아요. 그래서 이게 보통 뭐 일형문학이니까 그래서 제가 일형문학에 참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목별 공부 방법을 이제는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일형문학인데요. 저는 일형문학 이번에 24점 중에 기입형 한 2개 정도 틀리고 20점을 맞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들었던 강의는 1월부터 4월까지 공통 과정하고 5, 6월 기출 강의, 그리고 7, 8월 모의고사는 시간이 없어서 절반밖에 못 들었어요. 그래서 1월부터 6월까지 중심으로 말씀드릴게요. 1월부터 4월까지는 그냥 교수님이 하라고 하신 거 열심히 했어요. 그냥 단어 외우고 뭐 복습, 예습 복습 하고 이랬는데, 첫 번째는 저는 그 교수님 수업을 다 노트에 필사를 했어요. 그래서 교수님 하신 말들, 농담, 수업 내용, 그리는 방법 다 필사를 해가지고 이거를 저의 복습 노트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제 사고방식하고 비교해서 맞춰갔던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이제 저는 인강생이었지만 직강의 분위기를 느끼고자 매주 금요일 막 9시 반에 그냥 똑같은 시간에 단어 테스트 맞춰서 그냥 저 혼자 보려고 하고 일주일마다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어도 저는 하루에 3, 4시간 정도를 투자해서 계속 많이 외웠던 것 같아요. 문학 단어, 뭐 영어학에서 나온 단어, 연결원 단어, 일형 단어 다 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책에 나온 단어를 또 다 예문하고 동의어, 반의어 정리해가면서 외웠고, 네, 그리고 교수님이 뭐 내주신 과제 열심히 하는 정도였습니다. 별거 특별한 건 없어요. 그리고 5, 6월 과정은 이제 기출모의인데 일단 일형 기출은 처음부터 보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5, 6월 하실 때 그냥 들으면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5, 6월을 어떻게 공부했냐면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교수님하고 사고 과정을 계속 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이렇게 교수님 내용 필사해놓고 제가 처음에 문제 풀었을 때 맞췄던 그런 사고 과정을 다 일일이 적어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틀렸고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하시구나, 이거를 계속해서 맞춰가면서 교수님하고 사고 과정을 좁혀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형을 쓸 때 일형이 사실 막연하잖아요. 답이. 이걸 써도 맞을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최소 답안 기준이 뭔지를 계속 고민했어요. 그래서 모범 답안을 많이 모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유석쌤 모범 답안 또는 타 강사 모범 답안, 그리고 합격 수기들 모범 답안을 한 진짜 많이 모아가지고 한 문제를 두고도 많은 답안들을 봐서 아, 이게 최소 키워드구나 라는 것을 계속 혼자 머릿속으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석쌤이 수업 시간에 그러시거든요. 그 혼자만의 채점 기준표를 만들어라. 그래서 이 연습을 꾸준히 머리로 할 수 있었던 게 키워드를 빨리 찾아낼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세 번째는 기출을, 지문을 반복해서 봐서 기출 지문을 외울 정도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6개월 정도 기간이었지만 기출을 한 5, 6번을 돌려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기출의 답이 어디 있는지 구조가 외워져요. 이것도 아마 하시면 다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22년도 지문에도 미학 지문이 뭐 criticism 지문이 꽤 어려운 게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시험장에서 긴장이 됐는데 21년도 지문에 팔레트 지문하고 뭔가 구조가 유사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키워드겠네 해가지고 그냥 때려 박았더니 어떻게 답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기출을 정말 반복해서 외우실 정도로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서 일형은 저는 이렇게 했더니 그냥 20점이 나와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기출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학인데, 교육학은 제가 6, 7월까지는 거의 일형문학 하느라 8월부터 제가 교육학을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혼자 수강하다 보니까 이제 돈도 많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유튜브에 지읒 티귿 리을쌤 뭐 그 무료 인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한번 해보자. 그래서 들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8월부터 9월까지 기본 인강 그렇게 듣고 10월에 한 2, 3회독 하면서 이제 복습하고 또 11월에는 그냥 11월 실전 모의고사 연습하면서 그냥 썼더니 점수는 한 18.33인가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팁이 뭐였냐면은 그 유석쌤이 그때 전략 설명회 때인가 면접 책도 같이 보면서 교육학을 공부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방법은 잘 몰라서 일단은 면접 레시피를 한 권 산 다음에 유튜브에 보면은 면접 레시피 인강이 하나 있어요. 그 저자가 지어놓은 짧은 인강. 그래서 일단은 그거 한번 들어보고 그냥 중요한 내용만 한 2회독 정도 그냥 외우지도 않고 그냥 읽어봤거든요. 그런데 그게 시험에 잘 나왔던 게 이번 교육학 문제 중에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학생들의 고립감 해소 방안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인강 어디 책에도 안 나와요. 그런데 딱 생각이 난 게, 아, 면접 레시피에서 뭐 패들렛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아, 그럼 이런 거 써볼까 해가지고 그냥 대충 말 맞게 썼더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교육학은 암기보다는 그냥 30 정도 이해하고 있으면 70 정도는 그거를 내가 현장 교사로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생각하시면서 공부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면접책하고 같이 보시면서. 그래서 교육학은 그냥 적당히 조금만 기본 이론만 외우고 그냥 적용 연습만 많이 하시면 면접책하고 더불어서 하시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교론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제가 영교론, 영어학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인강을 못 들었어요. 근데 이걸 저는 영교론을 그런데 36점 중에 한 32점을 맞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맞았냐면은 저는 영교론은 바로 기출분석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영교론을 어떻게 했냐면은 그 루이스 기출분석을 일단 뽑아본 다음에 거기서 그 기출 문제에 있는 지문을 가지고 기출문제 해설서를 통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루이스랑 뭐 메가쌤 기출분석집 두 권을 산 다음에 루이스 이걸 뽑은 다음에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2018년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개념을 오른쪽에 적어놔요. 아, input hypothesis가 여기 나왔구나. 그러면은 여기에 루이스 책에는 페이지 몇 페이지에 이게 설명이 나와 있는지 적고, 또 기본서에는 이게 페이지 몇 페이지에 나와 있는지 적어요. 그래서 여기만 보면서 그냥 기출에 있는 개념만을 학습을 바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서에 있는 다른 내용들 안 보고 그냥 기출에 나와 있는 개념만 그냥 공부를 해서 일단은 그냥 기본 개념은 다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기출분석집 두 권 사셔서 그냥 기출 지문에 있는 개념만 그 해설서 보고 공부를 해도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중요한 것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교론은 빨리 쓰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영교론도 빨리 쓰는 연습을 주로 했던 것 같아요. 2시간을 공부할 거면 1시간은 개념 연습, 1시간은 쓰는 연습. 쓰는 연습 어떻게 했냐? 일영하고 비슷하게 했어요. 제가 일단 빨리 그 6분 내에 한 문제 정도, 뭐 8분 내에 한 문제 정도 그냥 풀어놓고, 또 다른 합격수기 모범답안 모으고 강사 모범답안 모아서 또 저만의 채점 기준표를 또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또 기출문제 해설서에 있는 답도 봐서 뭐가 최소 기준인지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머릿속에 채점 기준표를 만들어내면 시험 때도 긴장하지 않고 그냥 키워드 딱딱 동그라미 쳐놓고 그냥 짜라락 써내면은 답이 또 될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거예요. 그 기입형도 막 많은 이론 외우는 게 아니라, 기입형도 저는 이거는 그 곰쌤 교실이라는 유튜브에서 봤는데, 기입형도 그 지문에 있는 단어들만 계속해서 이게 반복해서 출제가 되더라고요. 기입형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그냥 지문에 있는 단어들만 마인드맵으로 조그맣게 한 5페이지 정도 만들어가지고 그냥 그것만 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는 얘들만 공부했어요. 그래서 영교론은 그렇게 해서 제가 점수가 잘 나올 수 있었고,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학인데요. 영어학은 개인적으로는 제가 너무 어렵다 생각해서 가성비가 잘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일영하고 영교론 특히 투자한 만큼 그냥 바로 나오고, 영어, 영교론, 일영 문학은 조금 오래 걸리지만 투자한 만큼 그래도 비례는 해요. 그런데 영어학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오는 이론이 나오거나 겁을 먹어버리면 시험장에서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없는 날에는 진짜 영교로는 영어학은 제가 많이 투자를 못 해가지고 이거는 점수가 20점 중에 6점밖에 안 돼요. 그래도 저는 이거는 그래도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은 영교론하고 비슷하게 그냥 지문에 있는 개념을 그냥 이것도 기출분석서 통해서 개념 공부하고 또 기본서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 공부하고 그냥 지문 문제 풀어보는 연습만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해서 뭐 영어학에 나오는 기본 이론들, 뭐 C command, 뭐 raising, control 뭐 이런 것 개념들은 충분히 이해할 수는 있다고 봐요. 다만 제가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영어학은 문제 푸는 연습을 진짜 많이 해봤을 것 같아요. 유석쌤께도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문제 중심으로 어떻게 빨리 푸는지를 연습하면은 영어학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11월 막판 공부 방법인데요. 제가 기출을 시작해서 기출로 끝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8월, 6월부터 10월까지 어떻게든 일단 지식 때려박고 이렇게 하고 11월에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11월에는 기출 빨리 풀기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루에 전공, 뭐 2016년 전공 A 이거를 90분에 풀 거를 60분에 빨리 푸는 거예요. 그래서 하면서 제가 기출로 자동화가 안 됐던 부분을 계속해서 점검해 갔어요. 아, 영어 영교로는 내가 쓰는 게 부족했구나. 일영 다시 보니까 내가 이런 기출 지문 아직 소화를 잘 못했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3주간 매일 전공 하나씩만 풀면서 이걸 바탕으로 또 기출분석서 바탕으로 개념 다시 한번 복습하고 답 쓰는 방법 다시 한번 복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11월에도 모의고사는 많이 안 풀고 그냥 기출만 다시 풀기 하면서 계속해서 기출을 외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는 그냥 주말에 한 종합반 11월에 4회 정도만 풀어봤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시험장까지도 시험장 들고 갈 때도 제가 안 되는 기출 지문 들고 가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기출을 연속을 해가지고 시험 볼 때도 아, 어렵지만 이건 내가 보는 건 기출의 연장선이야 하면서 멘탈 관리하면서 봤더니 또 이렇게 합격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1월에도 저는 끝까지 기출을 봤었어요. 네. 그래서 종합해보자면은 저는 네, 기출 중심으로 이렇게 공부했던 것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단어도 열심히 외웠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멘탈 관리법인데 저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거는 첫 번째는 저는 새벽 기도를 막 나갔어요. <laughs> 왜냐면은 <laughs> 막 혼자 6개월 막 공부하고 있는데 뭐 아무도 주변에 의지할 사람도 없고 공부법 어디에 물어봐야 될지도 모르니까 저는 <laughs> 새벽 4시 50분에 일어나서 그냥 집 앞에 있는 교회 가서 그냥 1시간 반 기도하고 그냥 집 와서 30분 말씀 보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도하면서 그냥 공부 방법도 물어보고 힘든 것도 그냥 울면서 막 그냥 기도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석쌤이 이제 멘탈, 임용 공부는 멘탈이 50, 공부가 50이다 했는데 전 다행히 멘탈 50은 잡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걸 듣는 분 중에 교회 다니신 분이 있다면 꼭 <laughs> 기도하실 수 있길 추천드리고요. 또 두 번째는 제가 교사가 되고 싶은 이유를 계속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봤어요. 그 유석쌤이 그러셨거든요. 그 동기가 선하면은 오래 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왜 교사가 돼야 되는지를 참 끊임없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로 제가 사는 지역이 전남인데 진짜 소외된 아이들도 많고 진짜 좀 가정 환경이 힘든 아이들도 많은데 저는 이 아이들 진짜 제 힘을 다해서 영어를 가르치고 싶은 교사가 되고 싶었고 또 따뜻하게 맞아주는 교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런 걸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진짜로 내가 다른 공무원으로 돌리거나 이런 쉬운 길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꿈을 이루는 과정이야 라면서 확신하면서 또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세 번째는 간단한 건데 산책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서관에서 공부가 너무 안 되고 문제도 너무 안 풀릴 때 그거에만 매여 있으면 진짜 좌절감 느껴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박차고 나가서 한 10분 정도만, 15분 정도만 진짜 활발히 걷고 그러면은 기분이 많이 상쾌해져요. 그래서 <laughs> 산책하는 것도 간단한 방법이지만 <laughs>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공부 방법은 말씀드렸고 이제 2차 준비법인데 저는 전남이 말씀드렸다시피 컷이 74.6이었는데 제가 75.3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커트 플러스 0.6이었고 유석쌤이 전화하기를 야, 전남 얘들은 컷남 컷 일배수는 한 80점일걸 너 절대 못돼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 저는 많이 겁을 먹었고 진짜 열심히 해봤어요. 그래서 유석쌤이 또 많은 조언해 주시고 그래서 2차를 잘 준비할 수 있었는데 첫 번째 수업 실연은 선생님께서 뭐라 말씀하셨냐면은 진짜로 학생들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인터랙션 활발히 하고 무조건 목소리만 크게 해라, 이 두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바탕으로 진짜로 그냥 연습 때도 그냥 소리 지르면서 그냥 학생들 막 있는 척 없는 척 다 하면서 그냥 열심히 연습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수업 시간 할 때 이것도 1차랑 비슷한데 합격 수기들 다 읽어봐서 대본들 다 읽어보고 또 합격자들 동영상을 한 두세 번씩 반복해서 보면서 아, 합격자들은 이렇게 했을 때 고득점이 나왔구나, 또 이거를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 수업에 녹여내려고 노력했고 실연도 저는 1.5점 가였거든요. 그래서 50점 중에 48.5점인가 이렇게 잘 맞을 수 있었어요. 또 두 번째는 면접인데요. 저는 평가원 지역이에요, 전남은. 그런데 평가원 지역은 저는 암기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자신의 교직관을 끊임없이 생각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그 3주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기출문제를 한 네다섯 번 정도 돌려보면서 같은 문제 또 풀어보고 또 이건 다르게 풀어보고 다르게 풀어보고 다른 교직관도 대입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평가원에 맞는 또 저만의 진실한 교직관을 계속해서 정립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렇게 했고 또 유석쌤이 말씀하시기를 면접은 두 가지가 중요하다. 첫 번째는 교육부 장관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거창한 소리 하지 말고 진짜 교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거 준비해라. 그래서 저 아이디어도 진짜 구체적으로 다듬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고, 또 두 번째는 소신 있게 말해라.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거를 저는 솔직하게 말해라로 받아들여서 저는 진짜 제 아이디어 솔직하게 꾸밈 없이 말하려고 이렇게 다듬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차 준비하실 때도 좀 먼 시점이긴 하지만 진짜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계속 다듬어 나가시면서 이것도 기출 여러 번 돌려보시면은 평가한 지역은 잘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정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리하자면은 일영 열심히 했고 단어 열심히 외웠고 기출 분석 처음부터 끝까지로 마쳤다. 그리고 뭐 유석쌤이 말씀해주신 조언도 잘 따랐다. 이렇게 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짜 지금 참 심정이 지금 공부하면서 많이 힘드시고 또 타지 오셔서 이렇게 하시느라 정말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도 다들 정말 이렇게 꿈을 이루려고 또 서울까지 이렇게 와서 하신 것 정말 대단해 보이고 또 다들 합격의 길까지 <laughs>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